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이제 시험이 진짜 임박했습니다. 저희 학교는 유월 삼십일부터 시험 보는데요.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중간에 주말 이틀을 끼고 시험 봅니다. 이게 바로 저희 학교 시험 일정표인데요. 이 보시면은 이 학년 이렇게 한국사, 수학, 심화영어, 세계지리, 전공어, 독해와 작문, 그리고 문학, 그리고 전공회화 이렇게 봅니다. 총 일곱 과목 보고요. 작년 일 학년 때는 총 아홉 과목을 기말고사 때 봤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일곱 과목밖에 안 봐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각각 과목을 좀 더 잘 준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다른 친구들도 다 마찬가지겠죠. 요즘 친구들이 진짜 열심히 해서 걱정이에요. 친구들이 진짜 학교에서 공부만 해요, 진짜. 와, 그래서 저도 더욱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일 학년 때 비해서는 저 스스로도 훨씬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번 시험이 한영외고 와서 보는 여섯 번째 시험인데요. 여섯 번째 시험 정말 중요합니다. 시기상으로도 가운데 있고요. 그리고 또 기말고사 때 중국어 보거든요. 중국어 독해 작문과 중국어 회화는 기말고사 성적만으로 성적 결정됩니다. 수행평가하고. 그래서 중간고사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또 한 번에 결정되니까 잘 봐야 되는 시험이기도 하고, 하지만 기말고사가 끝나면은 여름방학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진짜 기말고사 잘 보고 이렇게 재미있게 놀면은 진짜 그것만큼 좋은 게 없을 것 같아요. 또 친구들 시험 끝나고 에버랜드 가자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중서문화성의 재신들이 아니 내 언니 어, 뭐 이런 식으로 낭상 간쟁 만들어지는 혹은 낭낭한 목소리 아니 내 언니
리나, 공부하고 있어?
어.
이렇게 같이 기억하면 아,
밥 먹자, 이제.
아, 그래.
어, 마무리하고 나와?
같은 어, 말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어. 와, 맛있겠다. 두부조림이랑 된장찌개야?
아니, 고추장찌개.
아, 고추장찌개.
어, 이거 엄마 라웨이 환거 했어.
그리고 이거. 오, 대박. 와, 맛있겠다.
야, 너가 이거 다 먹는다 그래서 너 걸로 준비했어, 다.
어, 나 다 먹을 거야, 이거 있는 거.
어.
아, 너무 맛있다.
일부러 두부 크게 잘랐어, 리나.
나 두부조림 좋아하잖아.
응. 공부 잘 되니?
공부?
응.
하고 있긴 한데 할 게 너무 많아.
응. 그래?
진짜. 어. 옛날에는 진짜 공부할 시간 넘쳐났거든. 그냥 아무리 공부해도 막 두 시간 막 이랬는데 요즘에는 막 좀만 공부해도 막 두 시간, 세 시간씩 지나니까
응. 음.
공부하는데도 에너지가 진짜 많이 들어.
응. 그럼. 밥 좀 많이 먹어. 리나, 무슨 공부하고 있어?
응? 아, 지금 세 시 학원 가기 전에
오.
조금 정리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응.
여기가 에티오피아인데, 음.
오, 거기가 에티오피아구나. 와, 지도 시원시원하다, 진짜.
리나, 갤럭시북 마음에 들어?
응, 나 너무 좋은데? 갤럭시 북 쓰리 프로 삼백육십 되게 좋아, 엄마.
그래?
전에부터 학교에 쓰는 친구들 몇 명 있어가지고 나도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
응, 응,
하, 근데 역시 좋네. 역시 좋아. 이게 이렇게 화면 터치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에스펜으로 메모도 할 수 있어서 진짜 좋아.
응. 어. 맞아. 노트북에 어쨌든 엄마도 막 터치 막 됐나 막 눌러보고 한다니까.
그러니까 하, 진짜 편하다.
어.
평소에 이렇게 노트북으로 쓰다가 태블릿으로 쓰고 싶으면은 바로 이렇게 뒤집어서 하면은 태블릿이 되는 거지.
응, 응.
진짜 신기하지?
음, 어.
그럼 이 상태에서 내 마음대로 이렇게 필기할 수 있고,
그러게. 각도도 네 맘대로 할 수 있는 거야?
음, 각도 이렇게 좀 높일 수도 있고 이렇게 거의 직각으로 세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응, 응.
이렇게 노트북이랑 태블릿이 둘 다 되니까 학원이나 학교에 갈 때 하나만 가지고 다닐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 거기다가 이 갤럭시북이 터치가 되잖아. 터치가 되니까 마우스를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더라고. 그래서 그것도 되게 좋았고, 또 이 갤럭시북이 초고속 충전이 되거든. 거기다가 배터리도 되게 장시간 지속돼가지고 학원이나 학교에 쓸 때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갤럭시북 진짜 리나 얇고 세련된 느낌이 들어. 딱 접으면 진짜 얇아.
그치.
어, 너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좋겠어, 리나.
너무 좋지.
어. 그리고 은은하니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어, 예쁘다. 엄마도 갖고 싶다. 어, 이거 정자세로 보니까 화면도 시원시원하고 되게 보기 좋다, 리나.
그치.
응.
엄마, 이게 쓰리케이 고해상도의 아몰레드야.
어, 진짜? 여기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라고 스티커도 붙어있네. 확실히 일반 노트북 디스플레이랑 차이가 많이 나네. 색감이 아주 좋아 보여.
맞아. 갤럭시북이 색재현율도 좋고 또 명암비도 되게 좋아가지고 오티티 볼 때 진짜 좋더라고.
아, 이거 인텔 이보 노트북이구나.
맞아. 이게 가장 최신의 인텔 십삼 세대 코어 프로세서를 탑재한 노트북이라니까. 그리고 여기 에이케이지라고 써있잖아. 나는 특히 이번 갤럭시북에서 사운드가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 인강 볼 때도 귀에 쏙쏙 박히고 특히 오티티 동영상 볼 때 진짜 내가 거기 있는 것 같아. 사운드가 장난 아니야. 그리고 보통 노트북은 카메라가 좀 안 좋잖아. 근데 갤럭시북의 카메라는 스튜디오급이래. 그리고 마이크도 좋아가지고 구글 미트 하거나 줌공할 때 진짜 좋더라고.
응. 아, 응.
아 맞다, 엄마. 나 이제 공부해야 돼.
리나 오늘 저녁 먹고 올 거야?
아니, 그냥 오늘 집 와서 먹으려고.
그러면 다시 반에 가면 되지?
다섯 시 반에 와주면 내가 타고 갈게.
어, 학원 앞에서 만나.
오케이. 네, 여러분 지금 대치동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덥다 더워. 이제 여름이에요. 시험기간이라 그런지 왠지 좀 분주하게 느껴진 대치동이에요. 어머니가 데리러 오신다고 해서 지금 잠깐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한테 자료 받으면서 여러 가지 시험에 관한 조언도 들었는데 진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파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이제 뭐 타고 집에 가서 밥 맛있게 먹고 또 공부해야죠. 어, 엄마 왔다 저기.
어, 엄마 어떻게 발견했어, 리나?
어, 찾았지 내가.
어, 안 그래도 너 나왔나 궁금했는데.
응.
잘했다. 오늘 학원에서 안 피곤했어?
학원에서 살짝 피곤했어.
어. 그러니까 아까도 피곤한 채로 가가지고. 피곤하다면서 좀 쉬지, 리나. 폰하고 있어.
아, 나 지금 그 플래너 짜고 있어.
아, 그래?
응.
너 플래너 갤럭시북으로 쓰지 않니?
그 갤럭시북이랑 태블릿이랑 폰이랑 다 연동돼가지고 괜찮아.
응. 응. 음, 짬날 때 쓰는 거구나.
응. 시간 잘 써야지. 나 우동 먹고 싶어.
아, 그래? 우동 먹으러 갈까?
어, 우동 먹.
그래, 그러자.
곱빼기로 먹어야지.
면추가?
응, 면 추가해서.
많이 배고프신가 봐요.
어, 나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나 밥 열심히 먹고 있는 거지?
응, 응. 와, 할 게 너무 많네. 아, 시험이 내일 모레인데 할 게 너무 많네요. 오늘 이따 선생님 오시는데 선생님이 내준 숙제가 있거든요. 그걸 아직 다 못했어요. 아까 차에서 풀었는데 어, 지금도 마저 빨리 풀고 수업해야겠어요.
선생님이 내준 숙제부터 확인을 해야 되겠죠. 잘했나요?
네, 어, 최대한 열심히 풀어왔습니다.
네. 선생님 못 보던 노트북인데 음, 좀 멋있는데요?
저 이거 되게 좋아요.
어, 선생님이 이거 왜 이걸 알고 있냐면 선생님 친구들 대학교에서 되게 많이 봤어요.
아, 대학생분들 많이 쓰.
리는 이거 갤럭시북 어떻게 잘 활용하고 있나요?
이거 저희 학교 친구들도 진짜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근데 폰하고 갤럭시 탭하고 갤럭시 북하고 이 상호 연동이 진짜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과제할 때 진짜 편한 것 같아요. 문서 작성할 때 폰이나 태블릿에 있는 사진을 한 번에 복사해가지고 갤럭시 북으로 옮길 수 있으니까 문서 작성할 때 진짜 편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갤럭시 북 쓰고 있을 때 만약에 핸드폰으로 문자가 오면은 바로 갤럭시북 키보드로 답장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학교생활 하다 보면은 공부 자료나 사진 같은 거를 친구들끼리 공유할 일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갤럭시는 퀵 쉐어라는 기능을 이용하면은 갤럭시 쓰는 친구들끼리 되게 편리하게 파일을 공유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갤럭시 아닌 친구들한테도 링크 전송 기능을 사용하면요, 바로 공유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편리하고 신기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컨 스크린 기능을 지원해서 갤럭시 북의 화면을 갤럭시 탭으로 복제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하나의 듀얼 모니터로 확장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Accomplishment는요?
Accomplishment는 될 것 같아요.
이건 되죠.
Accomplishment인데 complement는 안, 안 되나요?
음, 음, 음. 그쵸, 안 되죠. 어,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네.
지금 넘어가지고 있나요?
네, 저 넘어가지고 있어요.
어, 좋아요. 지금 이십구 번 이렇게 풀었는데 어, 잘 풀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현재 시각 한 세 시 좀 넘었는데요. 자려고 합니다. 원래 좀 더 공부하고 자려고 했는데 너무 졸려가지고 공부 하나 안 하나 똑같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지금 좀 자려 합니다. 또 내일도, 내일도 있으니까 지금 자야죠. 내일을 위해서라도. 네, 여러분 중에서는 아마 시험 이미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시험 임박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모두 정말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험 끝나고 나면은 이제 여름방학이니까 그때까지 그거 생각하면서 열심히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칠월 오일에 시험이 끝나는데요. 저도 그때까지 끝나고 놀이공원 가자고 했는데 친구들끼리 그 생각하면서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등학교 이 학년 되니까 뭔가 시험의 무게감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 진짜 너무, 너무 졸려가지고 지금 눈도 제대로 못 뜨겠거든요. 너무 졸려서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